재즈 스텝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 스텝은 triple step인데요. 세 번째 볼을 이용해서 밀어주는 스텝입니다. 근데 오른쪽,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스텝을 해보겠는데요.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셋, 왼쪽 볼, 앞쪽 볼을 이용해서 앞 사선으로 보내줍니다. 제자리 오면서 다시 왼발 하나, 둘, 셋, 셋, 앞쪽 사선으로 밀어줍니다. 다시 오른쪽 방향 하나, 둘, 셋, 셋, 오른쪽 방향. 다시 하나, 둘, 셋, 셋, 왼쪽 방향 사선으로 보내줍니다. 네, 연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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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